교회 소식입니다. 제1회 리더십 트레이닝을 위한 경향 어린이 성경 캠프가 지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2박 3일의 일정으로 경향수양관에서 조용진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200여 명의 유년 초등 주일학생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10개의 주일학교에서 추천받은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진행된 성경 캠프는 아빠들의 특강, 체험학습, 코스 프로그램 등 다양하고 알찬 순서들로 진행되었으며 예수 구원 신앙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임마누엘 청년회 학예수련회가 지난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강원도 횡성 웰리힐리파크에서 김대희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130여 명의 청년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청년들이 휴가를 조절하여 진행된 금번 수련회는 풍성한 말씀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청년 상호 간의 구원인, 사명인, 경향인 됨을 확인하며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학예 수련회를 위해 당회장 목사님께서는 풍성한 간식으로 청년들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집사회 월례회가 오늘 3부 예배 후에 제3성전에서, 권사회 월례회는 제1성전에서 있겠습니다. 별들의 학교 후원회 월례회가 오늘 오후 5시 제3교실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밤 예배는 성경대학, 전도대학, 교사대학 졸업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당회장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남전도회 연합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찬양대원께서는 오후 5시 30분까지 제1세미나실로 오셔서 찬양 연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 대학 졸업생들은 오후 4시까지 제1성전으로 오셔서 졸업 예행 연습과 사은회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37에서 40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이성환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루디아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금주 수요일부터는 구역공과 말씀과 사명을 사용합니다. 모든 구역장과 구역원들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밤에는 교구별 기도회가 9시, 연합기도회는 9시 30분에 있겠습니다. 금주 기도회 중 특송은 초등 일주일학교 교사일동이 준비하시겠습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예배 봉사위원 기도회, 교육위원회, 정기당회, 제2학기 별들의 학교 및 영어학교 개강예배, 심방장 사역보고회가 있으며 밤에는 가양 1에서 12교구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서울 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월례회가 내일 오후 12시에 서울 시민교회당에서 있겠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11시 제1주차장에서 하겠습니다. 제29회 서울 남노회 어린이 성경고사대회가 금주 토요일 오후 1시에 은혜교회당에서 있겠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11시 30분 제3성전에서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